우리가 항시 전도몽상이라고 그래요. 전도, 어, 전도가 몽상이라고 그래요. 전도. 앞과 뒤가 바꿔졌다 이거예요. 그리고 주객이 바꿔졌다 이겁니다. 그냥 전도가. 예. 전도가 바꿔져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은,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은요. 자, 없는 것을, 없는 것을 있다고 그래요. 있다고. 그 다음에 있는 것을, 있는 것을 없다고 그래요. 없다고. 없다고. 이게 전도입니다. 전도. 그러니까 이렇게 사니까 헛것을, 예? 헛것을 보면서 헛것을 보고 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꿈속에서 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없는데 이렇게 없어요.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여자 넣잖아요. 여자가 없어요. 없는데 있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이제 망상이라고 그래요. 망상. 착각이라 하고 그러죠. 그리고 이제 쌀 미자 이렇게 들어가죠. 쌀 미자 이렇게 들어가죠. 쌀을 팍 뿌려버리면은 다 퍼트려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어지러워. 그러니까 뭐 어디로 갈지를 몰라. 그러니까 미혹이라고 그래요. 미혹. 어, 미한, 미혹한 인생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 몽상의 삶을 살면은 절대 지혜가 증득되지 않는다. 이 전도 몽상이라는 그 자체는 본능의 속에서 허덕이는 거예요. 본능 속에서 허덕인다. 일단 그러면 누구가 다 볼 때 자기가 자기 기준으로 보면은 이 세상에 존재해서 어, 내가 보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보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래요. 내가 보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다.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내가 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렇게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 누가 나를 어, 벌레 보듯이 한다. 자식 나쁜 놈 막 하면서 나를 무시하고, 그러니까 막 그렇게 도끼눈 치고 막 칼 들고 달라들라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의 그냥 막 그 살인을 저지르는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뭐 다 보면은 망상이에요. 망상. 어? 정신이 분열이 되고 정신이 이 병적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 하면 자기가 그렇게 보니까 그래요. 남이 나를 본 것이 아니고 벌레같이 본 게 아니고 내가 그렇게 본 거예요. 내 열등감이라든지 이런 거에 의해 가지고 내가 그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보기 때문에 한 세상이 그렇게 만들어낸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전도몽상의 단계에서는 다 그러는 거죠. 자기가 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지 헛것을 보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있다고 하는 거. 어. 그러니까 자기가 죄가 없는데도 죄가 있다고 생각을 해. 죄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맨날 이제 하와 중생, 중생을 위한다, 중생을 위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불가에서도요, 이제 권력하고 이 권력 쟁투를 하거든요. 이, 이 뭐든지 종교 교단이 이 재산이 많아요. 뭐든지 그렇습니다. 교단이, 종교 교단이 재력들이 엄청 많죠. 거기서 모든 돈이 정치자금도 나오고 뭣도 하고, 그리고 교주가 되면요, 이 대통령 할아버지의 한 십 승 정도의 그 아주 떵떵거리고 아주 뭐 남이 부러울 정도로 그렇게 원 없는 삶을 살걸요. 그렇게 전대받으면서 한 끼를 먹더라도 큰 아리따운 어 여성들한테 둘러싸여 가지고 일곱 여덟 명이 딱 밥을 차려주고 어 반찬을 차려주고 이러면은 아, 그런 왕도 어디 있어요. 어, 그러니까 왕같이 예, 대접받으면서 한 세상 살 수 있다 이거예요. 교주가 되려면, 교주가 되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출가를 하거나 뭐를 이렇게 종교인을 받고 이렇게 할 때, 아, 내가 이렇게 발심해 가지고 내 업을 닦아야지 이렇게 순수하게 순일하게 하지 않으면은 좀 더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사람을 어, 밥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냥 했는데, 어, 이상하게 내가 엊그저께 깡패였는데, 어, 뭐 나한테 절을 하네. 어우, 너무 좋네. 막 이렇게 돼가지고 눌러 앉으면 옆에 사람들이 무슨 말 한가 무슨 말 한가 이렇게 해가지고 기동, 기동량 해가지고 써먹어. 어? 그래가지고 어? 예전에 어떤 저 일화처럼 어? 어느 유명한 도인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어린 동자가 시자를 하고 있어요. 시봉을 하고 있는데 그분이 딱 뭐 사람만 와가지고 도가 뭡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만 했대요. 이렇게. 예? 이렇게. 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왔는데 그 도인이 이제 어, 출타를 하셔서 없으니까 어린 시봉한테 야, 어, 진리가 뭐라고 하던 그러니까 어린 애가 <laughs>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도인이 이제 저녁 때 돌아오니까 내가 이차 이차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하면서 잘했죠. 그러니까 낫으로 딱 엄지를 <laughs> 잘라버렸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남한테 보고 베껴요. 듣고 어떻게 하는가. 그러니까 도인 문중에 어, 어, 가짜 도인이 많다. 왜? 저 사람은 밥을 어떻게 먹나? 어, 말을 어떻게 하나? 걸음걸이는 어떻게 하나? 이것만 열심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열심히 지켜가지고 그렇게 어, 모방을 해요. 그러니까 뭐뭐 하는 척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그런 경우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경계에 부딪힐 마다 일관성이 없죠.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위선이 되는 거죠. 거짓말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말도 몇 번 못 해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자꾸 이렇게 하고 하게 되면은 그게 이제 자기 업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데 그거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전도몽상의 삶에 불집, 화택이라 하거든요. 불에 타고 있는 너희 집 불에 타고 있다. 나와라. 살려면 나와라. 했는데 멀뚱멀뚱 쳐다보면서 좀 바보 같은 놈이 무슨 불이 났다고 자꾸 저렇게. 근데 그 말이 안 또 들리지도 않아. 그러니까 불난 집에서 열심히 <laughs> 희닥거리면서 사, 살아. 그러다가 이제 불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를 말하고자 하면요. 그러니까 이 전도몽상의 삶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전도몽상이 되면 구속이 된다 이겁니다. 구속이 뭐가 구속이 되냐면요. 아, 저 사람 착하다. 예? 착하다, 악하다. 예? 이렇게 이제 상대말이 나와요. 상대말이 착하다, 악하다, 뭐 잘났다, 어? 잘났다, 못났다, 예? 못났다. 그 다음에 뭐 가졌다, 응? 가진 자다, 응? 응? 응. 가진 자, 응? 못 가진 자, 뭐 이런 식으로 구별이 돼버려. 그 다음에 뭐 또 이제 뭐 또 뭐 뭐를 믿는 자, 어? 안 믿는 자, 뭐 안 믿는 자, 이런 식으로 항시 <laughs> 상대에 시달려 버리는 거예요. 상대적인 경계인데 이 상대적인 거거든요. 이쪽에서 보면은 아 착하고 이쪽에서 보면 악하고, 그 다음에 뭐 보수냐 진보냐, 예? 그 다음에 좌냐 우냐, 이런 것들이 다 상대적인 개념이니까 뭐 존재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렇게 본, 보니까 그런다 그, 그, 되는 거죠. 예. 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쪽이면 좌잖아, 이쪽이면 우고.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쪽이 좌고 이쪽이 우인데, 예? 이게 뭐가 있냐 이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실체가 없는 거구나. 그러니까 나라는 것도 나라는 것도 없는 거구나. 예? 이게 조건에 따라서 만남에 따라서 구름이 일어나고 흩어지듯이 다 이게 우리가 음, 이게 뭡니까? 이거 우리 몸을 불태우면요, 우리 원소가 뭐, 뭐 영 점 사 그램밖에 안 된대요. 그런데 그게 다 인연 따라서 만나가지고 원소가 만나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만-, 우리 몸으로 만들어지듯이 우리 몸도 이렇게 우주로 보면은 뭐 하나의 티끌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 이제 티끌이 모여가지고 또 합해지면은 이렇게 이런 몸도 생기고 우주도 생기고 뭣도 생기지만 또 그게 또 없어져 버리면은 또 상, 분쇄가 돼 버리면은 다시 또 티끌로 가고 또 소립자로 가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쪼개고 쪼개고 나면은 에너지밖에 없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에너지에는 제가 볼 때는 이, 이 상구보리 하와 중생에 했던 그 경계에서 나오는 에너지 파장하고, 어, 그 순일도하고 그 빛하고 그 다음에, 어, 전도몽상, 어? 전도몽상에 시달리는 그에서 나오는 그, 어, 에너지하고 그 빛인 그 밀도가 틀릴 것이다. 파장도 틀릴 것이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거에 시달려요. 이게. 근데 자기는 애기에 시달리지 않은 걸로 생각해. 근데 엄청 시달려요. 엄청 시달려 가지고 이 구속이 돼요. 구속이 돼가지고 나는 착하다, 잘났다, 가진 자, 믿는 자, 보수, 좌우 이거에 맨 하루에도 칠만 번이 이게 시냅스가 따다다닥 해가지고 생각이 칠만 번 하루에도 칠만 번 이루어진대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계속 시달리다 보면은 뭐 이십사만 번이 될 수도 있죠. 그러면은 이게 이것도 이제 에너지가 빠져나가니 머리로 칠십 퍼센트 빠져나가면 죽어요. 어, 못 견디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세포가 퍼져버려요. 퍼져가지고 주인님, 주인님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상대적인 경계에 시달리지 마세요. 우리 죽겠습니다 하는데도 경고음을 자꾸 주는데도 이런 상대적인 경계에 그냥 막 시달려가지고 집착하고 이게 절대적인 것처럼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고 사람을 막, 어? 욕하고 냉소하고 뭐 삐져가지고 그냥 뭐, 어? 말도 안 하고 집안에 부모 형제끼리, 어? 아니면 부모 자식끼리도 이런 거에, 어? 시달려가지고, 어? 의절하고 그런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리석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거 얼마나 어리석겠습니까? 어리석죠. 그러니까 본인은 누구를, 그런데도 누구를 위해 한다고 그러죠. 자기가 자유가 없는 사람이 누구한테 자유를 줘요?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가 평생 구속 속에서, 구속에서 해가지고 그 도가지 속에 모기처럼, 어? 윙윙윙윙 하고 있는 거예요. 독을 못 나간다고 이거 아니에요. 응? 참.
그러니까 본인의 모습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구속으로부터 해방감은 분명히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머리로 막 공부해가지고 공부하면 교수의 박사가 그러면은 뭐 지혜를 제일 먼저 증득하죠. 그거 없어요. 어. 몸으로 이렇게 느끼는 것이 증득입니다. 그러니까 머리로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수들도 그러고 뭐 그러면은 전부 다 이런 종교도 다 머리로 해버려요. 머리로. 머리로 굴려버린다. 머리로 굴리면 전부 다 다시 또 이거의 상대적인 경계에 시달려 버린다. 이 명칭이 이런 것이 상대적인 상대말이 있는 것들은 다 없는 거예요. 허상이다 라는 겁니다. 실체가 없고 실상도 아니, 아무런 것도 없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런 거에 있다 생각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또 어떻게 머리를 돌리고 또 그 다음에 머리를 돌리고 머리를 돌리고 이러면 논쟁밖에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전도몽상이라는 것이 그렇게 아, 본인이 아닌 것 같아도 항시 그 본능 속에서 자칫 살고 있다라고 항시 자각을 해야 돼요. 자각을. 우리가 본능으로 빠져버리는 것이 너무 쉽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조금이라도 지혜의 빛이라도 조금이라도 봤는데 아차 하는 순간에 조금만 또 교만하고 뭐를 또 옛날에 내 업습이 그대로 살아남기 때문에 그 업습이 잠깐 내가 경계를 딱 놓쳐버리면 보초를 어, 잠깐 불침번을 잠깐 뭐 잠자는 사이에 그냥 확 어, 그냥 업이 그냥 막 옛날에 나의 잠재의식이 그냥 거기에 저장되어 있는 그 의식이 확 나를 어, 덮쳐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나가다가도 또 엎어지고 잘 나가다가도 엎어지고 그러더라도 갈지자라도 되면 아, 내가 이게 잘못했구나. 빛을 봤으니까 내가 또 다시 어둠 속으로 다시 또 빠져가지고 또 헤매고 있구나. 그러면서 이제 딱 그러면은 이제 다시 또 이제 나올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어둠이 어, 이게 어둠이구나 라고 아는 사람은 그래도 갈지자라도 하고 극복을 하려고 한다 이거예요. 구속으로부터 해방이 되려고 계속 노력을 한다 랍니다. 그러니까 금생에 어, 해탈을 하고 열반을 하면 얼마나 좋고, 해탈이라는 거는 그거죠. 그러니까 번뇌로부터 해탈하는 거예요. 번, 구속으로부터 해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잠재의식에 저장되어 있는 이 저장되어 있는 그거를 잘 싹 지워버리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이 구속되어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그 불특정 다수 칼 휘두르고 이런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과거에 시달려요. 과거. 과거에 시달리고 그것도 안 좋은 거에 시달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그렇게 생각을 해. 막 그래가지고 저 자식 기분 나쁘게 했고 우리 어머니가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아유 그러면은 과거에 시달리면 지금 내가 현재를, 현재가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현재밖에 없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입을, 입을 이렇게 말하고 눈으로 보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소통하고 그런 머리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 이렇게 그 드러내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신통력을 다 가지고 있고, 이것이 다 갖춰져 있는데 이게 갖춰져 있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이게 갖춰져 있는데도 이게 이 사소한 거, 이것이 사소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 멀리 뭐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가장 같이 내 옆에 사는 배우자가 최고인데, 이 배우자를 통해 가지고 보면 성질나고 막 믿고 그러면 저쪽 어디 산에나 교회나 절이나 뭐 이런 데 성당에 거기에 가면 뭐가 이렇게 신성한 뭐가 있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걸로 생각한다 이거예요. 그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그게 어리석음이다, 어둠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착각하지 말고 이렇게 교만하지 말고 그렇게 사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 항시 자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각을. 그러니까 우리가 일몰 가족 여러분들도 항시 그걸 아시지만, 우리가 일몰 보면서 좋다 좋다 하지만 그 좋다 하는 주체가 누군가, 그거, 그거를 항시 생각을 해보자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자각을 이렇게 반조를 해보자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멍하게 이렇게 생각을 멈추면은 그게 이제 보여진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일몰 방송을 하지 않습니까?